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. 자, 금일자 역시도 그 베팅에서 가장 중요한 그 축이 될 만한, 축이 될 수 있는 경기, 축 경기를 선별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금일자는 그 삼십오 번 경기, 보스턴과 멤피스의 경기입니다. 일단 홈 보스턴은 동부 현재 이십이. 예, 문제는 그 주력 선수인 제이슨 데이텀이 그 부상으로 사실상 그 올해 선발에서 제외가 되는 상태고, 사실상 올해 보스톤 입장에서 플옵 진출이 어려운 상황이지만, 음, 그래도 개막전 이후 사 승 팔 패로 나름대로 최악은 면하고 있습니다. 직전 <clears throat> 원정 삼 연전 마지막 그 필라 원정에서 이 점차 석패 후 홈 이 연전을 멤피스와 그 다음에 그 엘에이 클리퍼스를 상대합니다. 보스톤 입장에서는 이번 주 홈에서 두 경기를 모두 이겨야만 그래도 어느 정도 승률을 그 오 할 근처에 육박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역시 백코트에서 화이트, 프리차드, 그 브라운 등의 그 생산력은 양호한 편이고, 어, 특히 벤치 타임을 책임지는 사이언스가 이십오 분 출장에 십오 득, 그리고 샘 하우저, 어, 루카 가르자 등이 이 선전 중입니다. 어, 여기에 그 맞서는 멤피스 직전 그 오클랜드와, 어, 오클라호마와 닉스 원정에서 그 이 연패 후 금일자 다시 보스톤 원정에서 그 금일도, 금일도 역시 그 고전이 예상됩니다. 문제는 그 백코트, 백코트에서 자모란트와 콜드웰 포프, 제일런 웨일, 가장 문제는 그 팀 내 에이스 그 자모란트의 그 이기적인 경기 운영으로 매 경기 그 고전하고, 특히 그 자모란트가 경기장 안팎에서 많은 문제를 일으키면서 더더욱 그 멤피스의 경기력이 안 좋은 원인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. 자모란트는 일 대일 아이솔레이션이 가능한 테크니션이지만 역시 자기 관리가 안 됨으로써 팀에 많은 득점을 책임지기도 하지만 또 사실상 팀에 큰 도움도 안 되는 선수입니다. 오히려 어떻게 보면 저 계륵 같은 존재. 하여튼 이럼으로써 멤피스의 경기 저하가 오는, 오는 중이고, 그리고 그 팀 내 제이 옵션이었던 가드 데스몬드 베인이 그 올랜도로 이적함으로써 역시 백코트의 그 생산력이 많이 약화됐고, 문제는 직선 돌파 공격이 가능한 보스톤에게 페인트 존에서 많이 밀리는 양상으로 경기가 흘러갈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 경기는 그 홈에서 보스톤이 일반승과 그리고 마이너스 육 점 오 핸디까지 극복이 가능한 경기로 개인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또 현재 그 배트맨의 그 일반 배터들이 잘 그, 그 인식하지 않는 배트맨의 그 payout 퍼센트를 보면 현재 그 보스톤이 백팔 점 삼 퍼센트대에 진입을 해 있고 원정 그 멤피스는 오십구 점 육 퍼센트, 그 보스톤의 그 승리 안정 구간입니다. 보스톤의 승리 안정 구간에 들어가 있고 멤피스, 멤피스의 그 오십구 점 육 퍼센트는 손실 방어 구간이므로 현재까지는 그 뚜렷한 역배 자금 유입이 없는 상태, 이 상태를 유지한다면 보스톤이 홈과 일반승과 마이너스 핸디까지 극복이 가능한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. 이 밖에 이제 그 주력 가서 주력과 같이 에, 좋아 보이는 경기는 그 뉴욕 닉스 홈에서 뉴욕 닉스, 그 다음에 휴스턴, 원정에서는 그 포틀랜드가 나름 좋아 보이고, 이러한 팀들을 선별하시고, 중요한 건 마지막까지도 그 배당 흐름, 배당 흐름을 음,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. 일방적인 어떤 그 흐름을 보이다가도 경기 막판에 배당 흐름이 바뀌는 수가 있습니다. 며칠 전에 그 엘지와 아, 에스케이의 승부, 에스케이, 엘지가 그 배당이 많이 그 올라가고 원정 그 에스케이가, 아, 케이씨씨, 원정 케이씨씨가 일방적으로 배당이 빠지다가 모든 사람이 그 케이씨씨 승으로 베팅을 많이 한 상태인데 경기 직전에 갑자기 그 엘지의 배당이 유입되면서 엘지 배당이 빠지면서 실제 풀엔 이 점 오를 받은 상태에서 엘지가 그 일방적으로 역배를 터뜨린 경기입니다. 거기서 알 수 있듯이 그 항상 그 경기 직전에 그 배당, 배당 흐름 그리고 또 해외 자금 유입이 없는지를 확인 후 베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우선 설명을 드리고 내일 더 좋은 경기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